안녕하세요, 홈스분들. 홈베이킹홀릭입니다. 방금 앞에서 새로 생긴 오프닝을 보셨죠? 이제 앞으로 제가 영상에 넣게 될 오프닝인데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전 돼지바 마카롱 못지않게 정말 맛있는 망고 마카롱을 만들어 봤어요. 안에 있는 망고가 톡톡 터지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마카롱 만들러 가볼까요? 우선 슈가 파우더랑 아몬드 파우더를 채쳐줄 건데요. 이건 마카롱용으로 입자가 가장 고운 재료들을 사용해주세요. 저는 총 두 번 채치고요. 채친 가루에 흰자를 넣고 페이스트를 만들어줄게요. 이때 살살 고르게 섞어주세요. 세게 섞으면 아몬드 가루에서 기름이 나오게 되니까 살살 섞고 랩으로 덮어서 잠시 옆에 둬줄게요. 이제 시럽을 끓일 건데요. 물, 설탕 순으로 넣어주시고요. 중약불에서 백십팔 도가 될 때까지 끓여줍니다. 시럽이 끓기 시작하면 머랭을 치기 시작할 건데요. 처음에는 저속으로 휘핑해주세요. 어느 정도 뿔이 서게 해주시고 시럽은 백십팔 도가 다 되면 머랭에 조금씩 나눠 넣으면서 섞어줍니다. 이때 휘퍼기는 가장 센 고속으로 휘핑해주세요. 이렇게 뿔이 서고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게 됐다면 머랭은 완성입니다. 이제 페이스트에 머랭을 조금씩 나눠 넣고 섞어줄 건데요. 처음에는 되게 뻑뻑하기 때문에 힘 있는 주걱을 사용하셔야 더 편리할 거예요. 점점 이렇게 마카롱 반죽의 형태가 되고 있고요. 저는 반반으로 나눠서 마카로나주를 해줬어요. 이렇게 벽면에 반죽을 묻히면서 계단처럼 접히면서 흘러내리게 해주면 마카로나주는 완성입니다. 궁금하신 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저는 마블을 만들 거기 때문에 두 가지의 반죽을 따로따로 이렇게 해주고 하나에 합쳐서 총 세 개의 짤주머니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해줬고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짜야 마블을 만들 수 있어요. 마블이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이렇게 이쑤시개로 조금씩 마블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건조를 시켜줄 건데요. 요즘에 건조가 진짜 빨리 되더라고요. 손으로 쓰다듬을 수 있을 정도로 건조해줍니다. 그럼 예열한 오븐에 넣고 구워주세요. 잘 익은 마카롱은 밑면이 잘 떨어지고 이렇게 매끈매끈할 거예요. 마블도 이쁘게 나왔죠? 얘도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도 약간의 뻥카롱이 됐더라고요.
이제 망고 퓨레로 안에 들어갈 이 망고를 만들어줄게요. 망고 퓨레에 설탕을 넣고 끓여줍니다. 이건 앙글, 앙글레즈 버터크림을 제가 미리 만들어둔 건데요. 이건 상투 깍지입니다. 이때 영상 편집 중 오류로 엔딩 부분이 나오는데요. 일단 마카롱은 이제 샌드를 해줄 건데요. 뒷부분에서 영상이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겉으로 앙글레즈 버터크림을 두르고 그 안에 망고 퓨레를 넣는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망고 마카롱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 번씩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